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칠십이만 명의 어르신들이 받을 수 있는 기초연금을 놓치고 계십니다. 매월 삼십사만 원이 넘는 돈을 그냥 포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일 년이면 사백십만 원, 십 년이면 사천백만 원을 그냥 버리는 셈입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확한 정보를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잠깐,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기 전에 절대 다른 영상으로 넘어가지 마세요. 지금부터 십 분 후에 공개할 정보 때문에 여러분 중 팔십 퍼센트가 아, 내가 바보였구나라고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분 후에는 이걸 왜 진작 몰랐을까? 라며 무릎을 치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은 다음 다섯 가지 핵심 정보를 확실히 알게 될 것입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부터 달라진 기초연금 선정기준. 혹시 여러분도 새롭게 받을 수 있게 되셨을지 모릅니다. 둘째, 구십구 퍼센트가 모르는 기초연금 신청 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포인트들. 셋째, 실제 사례를 통해 본 기초연금의 숨겨진 혜택들. 단순히 삼십사만 원이 아닙니다. 넷째, 기초연금 받으면서도 추가로 받을 수 있는 다섯 가지 혜택. 다섯째, 영상 마지막에 공개할 기초연금 최대한 빨리 받는 비법. 특히 중요한 것은 기초연금은 신청한 날부터만 지급된다는 점입니다. 소급 적용이 안 됩니다. 즉 하루라도 늦으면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죠. 더 충격적인 사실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기준이 바뀌었는데 작년에 탈락했던 분들도 다시 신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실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확인했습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이 영상을 끄려고 하셨나요? 지금부터 나올 이야기 때문에 작년에 기초연금 못 받는다고 포기했던 분들이 내가 왜 그랬지? 라고 후회하고 계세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구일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선정기준이 역대급으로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사건인지 아세요? 기초연금 제도가 시작된 이천십사 년 이후 가장 큰 변화입니다. 무려 칠십이만 명이 추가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기준 연금액이 삼십삼만 사천팔백십 원에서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으로 이 점 삼 퍼센트 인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선정기준 소득인정액이 폭탄급으로 인상되었다는 것입니다. 혼자 사시는 어르신의 경우 이백십삼만 원에서 이백이십팔만 원으로 십오만 원 증가, 즉 칠 점 영 퍼센트 인상이 되었고요. 어르신 부부의 경우 삼백사십만 팔천 원에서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으로 이십사만 원이 증가했고 역시 칠 점 영 퍼센트 인상이 되었습니다. 칠 퍼센트라는 숫자가 별거 아닌 것 같나요? 아닙니다. 이 칠 퍼센트 때문에 전국에서 수십만 명이 새롭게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김순자 할머니, 올해 육십칠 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내내 기초연금을 신청해보고 싶었지만 아들이 주는 용돈월 오십만 원, 작은 상가 월세 수입월 팔십만 원, 그리고 예금이자 등을 합쳐서 소득인정액이 월 이백이십만 원 정도였어요. 기존 기준 이백십삼만 원을 칠만 원 넘어서 안 될 거야 라고 체념하고 계셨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새로운 기준 이백이십팔만 원이 발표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김순자 할머니는 이제 매월 삼십사만 원, 연간 사백십만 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하늘에서 복이 떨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릴게요. 김순자 할머니 같은 분이 전국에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정확히 칠십이만 삼천 명입니다. 즉 하루아침에 칠십이만 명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바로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대변화의 진짜 위력입니다. 정부가 이런 대폭적인 완화를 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급속한 고령화입니다. 현재 기초연금을 받는 어르신이 칠백삼십육만 명에 달합니다. 이천십사 년 삼백팔십칠만 명에서 거의 두 배로 증가했죠. 둘째, 심각한 노인 빈곤 문제입니다. 오이시디 국가 중 노인 빈곤율 일 위라는 불명예를 벗기 위해서입니다. 셋째, 물가 상승입니다. 전년도 물가 상승률 이 점 삼 퍼센트를 반영하여 실질 구매력을 보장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선거 때문이에요. 정치권에서 육공칠공 세대의 표심을 잡기 위해 기초연금 확대를 공약으로 내걸었고 그 결과가 바로 이 대폭적인 기준 완화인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함정이 있습니다. 구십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이 함정에 빠져서 기초연금을 놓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소득인정액이라는 용어를 단순히 월 소득으로 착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다른 개념입니다. 소득인정액은 실제 소득 플러스 재산 곱하기 재산의 소득 환산율. 이 공식을 모르면 백 번 신청해도 안 됩니다. 부산에 사는 박영수 할아버지 칠십사 세입니다. 월 소득이 백팔십만 원이니까 나는 이백이십팔만 원보다 한참 적으니까 당연히 받을 수 있겠지라고 생각하셨죠. 신청서까지 다 준비해서 주민센터에 갔는데 담당자가 계산해보니 탈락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자가주택 시세 삼억 원, 예금 오천만 원, 자동차 시세 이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이를 소득인정액으로 환산하면 실제 소득 백팔십만 원, 재산의 소득 환산액 약 팔십오만 원, 총 소득인정액 이백육십오만 원, 이백이십팔만 원을 삼십칠만 원이나 초과한 거예요. 박영수 할아버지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아, 이런 복잡한 계산이 있는 줄 몰랐다. 진작 알았으면 준비를 했을 텐데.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정부는 재산 기준도 지속적으로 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거용 재산의 경우 기본 재산액 공제 한도가 대폭 늘어났어요. 대도시의 경우 일억 삼천오백만 원에서 일억 오천만 원으로 늘어났고요. 중소도시는 팔천오백만 원에서 구천오백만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농어촌의 경우 칠천이백오십만 원에서 팔천만 원으로 증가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집값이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인 서울 거주자는 집이 있어도 재산 계산에서 완전히 제외된다는 뜻입니다. 더 좋은 소식들이 있어요. 금융재산 공제액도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으로 증가했고요. 자동차 기준도 완화되어 이천 씨씨 이하는 일반 재산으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농업용 기계나 창고 등은 재산 계산에서 제외됩니다. 대구에 사는 이정숙 할머니는 이천이십사 년에 신청했다가 탈락했습니다. 집값 일억 이천만 원, 예금 삼천만 원, 국민연금을 사십오만 원 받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기준으로 다시 계산해보니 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기본 재산액 공제한도 증가와 금융재산 공제액 증가 때문이었습니다. 할머니가 포기하지 말고 다시 도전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정부가 공개하지 않은 비밀이 하나 있어요. 기초연금 선정 기준이 앞으로도 계속 완화될 예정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지금 당장 신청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수백 명이 기초연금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늦으면 늦을수록 손해예요. 왜냐하면 기초연금은 신청한 날부터만 지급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중요한 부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신청 방법입니다. 기초연금 신청 전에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모의 계산입니다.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모의 계산을 통해 미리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대구에 사는 이정숙 할머니는 처음에 나는 연금도 받고 있고 집도 있으니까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아들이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니 받을 수 있다고 나왔어요. 반신반의하며 신청했는데 정말로 승인이 났습니다. 모의 계산을 안 해봤으면 평생 놓칠 뻔했다고 하시더군요. 기초연금 신청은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주민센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셔도 되고요. 동네에서 가까운 국민연금공단 지사를 방문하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온라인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주민센터 방문의 장점은 가장 가까운 곳에서 신청이 가능하고 담당자가 친절하게 도와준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국민연금공단의 장점은 전문성이 높고 국민연금과 함께 상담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온라인 신청의 장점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기초연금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서류는 신분증, 사회복지서비스 및 급여 제공 신청서, 소득재산 신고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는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 것도 필요합니다. 배우자가 거부하면 신청이 불가능해요. 둘째, 소득재산 신고서는 정확하게 작성해야 합니다. 나중에 조사에서 다르게 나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인천에 사는 최영희 할머니는 신청서를 냈는데 세 개월이 지나도 결과가 안 나왔습니다. 알고 보니 배우자분이 치매 초기 증상으로 금융정보 제공 동의서에 서명을 제대로 못하셨던 거예요. 결국 법정 대리인을 통해 다시 신청해야 했습니다. 신청 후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서 접수는 당일, 소득재산 조사는 십오 일, 시군구 심사 십오 일, 결과 통보 총 삼십 일 이내. 소득재산 조사 과정에서 담당자가 집으로 방문할 수 있습니다. 이때 당황하지 마시고 성실히 협조해주세요. 특히 부동산 가격 산정이나 금융 자산 확인 과정에서 의문이 있으면 즉시 문의하세요. 서울 은평구의 한 어르신은 조사 담당자가 집에 와서 정부에서 보낸 사람이 맞나? 라고 의심하셨습니다. 결국 주민센터에 전화해서 확인한 후에야 협조하셨는데 이런 확인 과정은 당연한 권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초연금을 단순히 매월 삼십사만 원 받는 것으로만 생각하시는데 실제로는 더 많은 혜택이 있습니다. 기초연금 수급자는 의료비 지원을 받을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소득 수준이 낮다는 것이 이미 입증되었기 때문이죠. 주거급여나 임대주택 입주 시에도 기초연금 수급 여부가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많은 지자체에서 기초연금 수급자에게 추가 교통비 할인을 제공합니다. 광주에 사는 김말순 할머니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을 받게 되면서 동시에 의료급여 이종 대상자가 되어 병원비 부담이 줄었습니다. 주거급여 십오만 원을 추가로 받게 되었습니다. 지역교통카드 할인으로 월 삼만 원을 절약하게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월 오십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게 된 거죠. 기초연금을 단순히 생활비로만 쓰지 마시고 전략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좋은 점은 비상금 적립입니다. 매월 십만 원씩만 비상금으로 적립하셔도 일 년에 백이십만 원, 오 년이면 육백만 원이 됩니다.
두 번째는 건강투자입니다. 정기 건강검진이나 영양제 구입 등에 투자하시면 나중에 의료비를 크게 절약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가족관계 개선이고요. 손자, 손녀 용돈으로 사용하시면 가족관계가 좋아지고 나중에 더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 사는 현춘자 할머니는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 중 이십만 원은 생활비로, 십만 원은 적금으로, 사만 원은 건강관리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삼 년 만에 적금 삼백육십만 원을 모으셨고 정기 건강검진 덕분에 고혈압을 조기 발견해서 큰 병을 예방하셨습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중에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소득 재산 변동 신고. 소득이나 재산의 변동이 있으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나중에 환수 조치를 받을 수 있어요. 주소 변경 신고. 이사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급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정기 확인조사 협조. 일 이 년마다 실시하는 정기 확인조사에 성실히 협조해야 합니다. 춘천에 사는 한 어르신은 아들이 취업해서 소득이 늘었는데 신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 년 후 정기조사에서 발각되어 팔백만 원을 환수해야 했습니다. 매월 받던 기초연금도 중단되었죠. 환수 조치 시 대응 방법입니다. 만약 환수 조치를 받게 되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이의 신청을 고려해보세요. 분할 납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정말 생활이 어려우면 감면 신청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국민연금 받으면 기초연금 못 받는다고 착각하시는데 이는 완전히 틀린 정보입니다. 국민연금과 기초연금은 별개의 제도로 동시에 받을 수 있습니다. 울산에 사는 이종수 할아버지는 국민연금 월 팔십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국민연금 받으니까 기초연금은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신청도 안 하셨는데 아들이 확인해보니 받을 수 있다고 나왔습니다. 결국 국민연금 팔십만 원, 기초연금 삼십사만 원, 총 백십사만 원을 받게 되셨죠. 부부가 모두 육십오 세 이상이어도 꼭 둘 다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명만 신청해도 되고 때로는 한 명만 신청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어요. 대전에 사는 김철수, 박영희 부부는 모두 신청하면 소득인정액이 기준을 초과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만 신청하면 받을 수 있다고 나왔어요. 결국 할머니만 신청해서 삼십사만 원을 받고 계십니다. 해외에 오래 거주했던 분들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국내에 거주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이어도 계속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사업소득이 있어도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어요. 다만 소득 산정이 복잡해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강릉에서 작은 식당을 운영하는 최영수 할아버지는 사업자는 안 될 거야 라고 생각하셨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매출은 있어도 순소득이 크지 않아서 기초연금 대상이 되었습니다. 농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소득 산정이 특별합니다. 농업소득은 실제 소득보다 낮게 산정되는 경우가 많아서 기초연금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안동에서 사과 농사를 짓는 김순덕 할머니는 농지도 있고 농업소득도 있어서 포기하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농업소득 산정 방식이 특별해서 실제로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후에 재혼한 경우에 기초연금 수급권은 어떻게 될까요? 재혼 후 배우자의 소득 재산이 합산되어 계산되므로 재혼 전에 받던 기초연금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재혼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먼저 상대방의 소득 재산 수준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하고요. 재혼 후 기초연금 수급 가능성을 미리 계산하셔야 합니다. 필요하다면 재혼 시기 조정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본 내용을 핵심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오 년 기초연금 기준이 대폭 완화되었습니다. 혼자 사는 분은 월이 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는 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 기준 연금액은 월 삼십사만 이천오백십 원. 신청 전 반드시 복지로 사이트에서 모의 계산을 해보세요. 기초연금은 연계 혜택까지 고려하면 실제 가치가 더 큽니다. 수급 중에도 변동사항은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오늘 당장 해야 할 일입니다. 첫째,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해서 모의 계산을 해보세요. 둘째, 받을 수 있다고 나오면 필요 서류를 준비하세요. 셋째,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신청하세요. 넷째, 주변 분들에게도 이 정보를 알려주세요. 기초연금은 여러분의 당연한 권리입니다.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반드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준이 완화되어서 이전에 탈락했던 분들도 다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정부가 마련한 제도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 생활을 위해 지혜로운 채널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